네, 안녕하세요. 열다섯, 열다섯 번째 선수 협곡의 전설 우리 피닉스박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 경기 시작 전에 각오 한마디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겟앰프드 정말 추억의 게임인데요. 제가 일단 동네에서 이걸로 피씨방을 돈 한 번도 내보, 내, 제 돈으로 한 적이 없어요.
네.
이 겟앰 돈빵만 했다 하면은 그냥 이제 제 또래 친구들은 이제 항상 제 피씨방비를 대기 위해서 겟앰 연습을 했을 정도다.
그 당시 개대모 힘이 곧 이제 권력이었죠. 어, 정말 잘하시는데 오늘 대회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피닉스박 감사합니다.
아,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저랑 손 좀 푸실 분 있나요? 어, 야, 야평 한따까리 할까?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형 한국돈 살았어.
피닉스박님이 얌얌님한테 져서 오면 어떻게 되는 거지?
엑스 좀 가서 개잼.
아니, 도쌤, 그게 뭔 소리야.
아이,
아니 아니 이게 그런 밸런스가 좀 붕괴될 것 같아서.
뭐, 진짜.
근데 저희 맞벨이 누구누구예요?
아이 그거.
제 맞벨을 모르는데?
어, <laughs> 진짜 어이없. 저기 조 선생님, 군인전 노악 한 번 지셨다고요, 저한테.
어, 또 한번 또 가시죠.
아니, 야평 지금 한 번도 못 이겼어? 나 초대 좀 해줄래?
아니, 이겼다니까?
나 박구십삼이야.
와, 씨,
초대 좀.
<laughs>
미치겠다, 정말. 뭐야, 너 격투가야?
격, 어, 격군전이라며.
격투가 먼저 해?
형, 근데 좌 고환 상실했는데 우 고환까지 상실해도 돼?
아 군인이 약간 각치기가 어렵네요.
너의 그 자관을 상실시킨다는 거야.
아, 근데 형이
어, 오해하지 마.
프리스타일로 한번 가볼까요?
고환이 두 개가 사라지면 어떡해?
내 고관은 멀쩡할 예정이야.
아니, 아직 제 본캐를
잠깐만.
아 올산타고도 갈까요?
<laughs>
아, 올 산타 갈래요, 그냥? 일, 이로 가자, 일, 이.
아, 일 팀, 이 팀. 그럼 일, 일 팀 야매평화.
잠깐만.
어, 도쌤 왔어요?
잠깐만. 나 제접해야 될 것 같아.
어, 뭐야, 시작해버렸는데?
안 움직여져.
어때요?
안 움직여져. 안 움직여져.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도쌤 레디하면 나 바로 레디할게.
근데 아이, 아, 아이템 끼게?
어, 레디했어, 도쌤?
어, 네, 했어, 했어.
<laughs>
매너하자. 아니, 시작하면 야구방망이 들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게 들키네? <laughs>
일단 다굴각이 보이면 다굴각부터 보자고. 왼쪽 옥상에 명예훈장.
오, 도쌤, 내가 개발하는 중.
나도 개발하는 중. 일방적 구타 중. 못 합치게 해서 그냥 일 대일로 제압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세우기 했는데. 까비. 그래. 어?
잠깐, 그쪽으로 한 명 합류한다. 나도 칼 들고 합류 중.
오케이, 어!
어? 어, 미안, 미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거 피아 구별이 잘 안 되네.
점발머니 왔어, 도쌤.
나 얌얌부터 제낄까? 어, 제꼈어, 제꼈어, 제꼈어.
아니? 나이스, 나이스. 나 도망 중. 개바르는 중.
오케이, 오케이.
아, 도쌤, 이거 나야!
미안, 미안. 아, 이게 피아 구별이.
폭탄 조심, 도쌤.
오케이, 오케이. 아, 님이 정면으로 싸우고 있으면 내가 뒤에서 칼로 그을게.
아, 오케이. 아, 이거 좀 실수했네?
번지만 당하지 마.
아, 이거 번지당할까봐 지금 너무 무서워.
아니, 그냥 시간 버텨. 오히려 그러면은 우리가 점수를 이김.
아니, 아니야. 이 사람도 지금 긴장했어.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오케이.
어.
깨끗. 저 좌고한 상실 만나면 자신감 생기긴 해.
<clears throat> 음, 맛있어, 맛있어.
어, <laughs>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니, 구석에 세워놓고 세우기 무한 가능.
오씨, 번지당할 뻔했다. 잠깐만, 잠깐만. 비상, 비상.
잠깐만, 나 개패는 중.
오케이, 오케이. 불리하면 무기를 들어라. 오케이, 오케이. 합공 좋았어, 합공 좋았어. 야! 이게?
도쌤 지고 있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닦았어, 닦았어. 그어라.
자, 이 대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
자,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슉.
들어가자. 직원? 직원?
이거거든.
우리 그냥 막을 수가 없는데?
릭스방님, 우리는 이 전략으로 그냥 가면 될 것 같아.
아니, 이거 왜 한 거야, 이거?
아니, 근데 격군전 괜찮겠어요? 이렇게 하면은 그냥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는데? 너무 쉬운데?
아닌데, 아닌데, 우리 그 튕겨서 그런데.
저희 그냥 아세 낄까요?
혹시 맞아보고 견적 안 나왔어?
대종루.
아니, 나오던데?
형, 우 고환 상실까지 할 수도 있다니까, 나한테?
이길, 이길만 하던데? 아니, 이길만 하던데?
형, 얍순이 다 떠나가고 싶어? 부셔줘, 오늘 고환?
아니, 그냥 뭐, 스크림 한번 하든가.
<laughs>
자,
어, 이번에 섞는 것 같은데요?
이, 섞였다.
네, 감사했습니다.
아, 나랑 루시안님이랑 팀인데?
어? 잠깐,
오케이.
어, 나랑
잠깐!
어, 도쌤, 수고해.
종호 형 팀 됐다. <laughs>
팀 게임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얌얌님, 우리 좀 좋은 전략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야평, 근데
그냥 우리가 전략인 거지.
첫 번째 방은 제가 방 잡을게요.
도쌤이 형 진짜 그냥 만나면 공짜라고 계속 그냥 형만
한번 걸리니.
개뎀 재밌네.
쫓아다니라 했어.
아니야, 아니야.
개뎀 재밌다.
아,
이간질하려, 이간질하려는 거야.
아니, 근데 이간질이
그랬어?
이간질하려는 거.
아니라 팩트긴 함.
흔들리면 안 돼.
형 존나
아,
흔들리면 안 돼, 얌얌님.
맛있었어.
아, 그런 얘기를 했어?
아니야, 아니야, 야평 형 진짜 그 이간질이 아니고 형 진짜 개공짜긴 했어. 도쌤 말 듣길 잘했어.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거죠?
역시 도쌤 말은 틀린 게 없다니까.
종호 아니야, 아니야. 그런 식으로
피닉스 선수고요.
물리적으로 못
말 안 했고, 얌얌님. 자, 내 말을 들어봐.
루시아에서
<laughs> 여봐, 그런 식으로 말 안 했다는 것부터 뭔가 말했다는
그러니까.
공짜가.
거잖아. 이거 맞나?
개념전이 아닌 악사의 선택, 지금 신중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 어려워요. 근데 오늘 마스터 해왔나요? 그리고 정상희 선수 몽크인 고야스 느껴주고요.
뭐야 형 그거? 아, 날리 날리는구나.
가자!
자, 우리 피...
Let's go, let's go!
가자. 아, 씨발.
야야, 그 폭탄 던지지 마, 이씨. 내 거야, 폭탄 모자. 안 돼, 안 돼.
<laughs> 아, 맞다. 폭탄 오케이 오케이. 형 원래 넘어왔다.
어디?
이 층 이 층 이 층. 아, 삼 층 삼 층 맨 위. 한 대 맞췄어? 땅. 어.
어?
잠깐만, 나 개발리고 있어.
어, 이거 뭐야, 보, 보너스야.
나 개발리고 있어.
보너스야, 이거.
아니, 캐릭이 너무 좋은데, 저거?
조심해, 이거.
잠깐만, 나, 나 포션 먹고 올게. 포션 먹고 올게.
어, 나 돈, 도망갈게.
야, 야, 도망가, 일단.
아, 나 피물약 좀 먹고 올게.
어.
좋아, 좋아, 좋아. 형 괜찮겠어?
어. 어?
괜찮아, 지금? 갈게, 나도. 합류 중, 합류 중.
나 런 좀. 나 런 좀, 나 런 좀, 나 런 좀.
오케이, 오케이, 나와.
바꿔, 바꿔, 바꿔.
<laughs> 바꿔, 바꿔.
어, 바꿔. 로봇 할게. 조심해.
아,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이 층, 삼 층, 삼 층, 삼 층. 삼 층이야, 삼 층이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형.
어, 레이저가 아닌데?
형, 멀리 내, 채채, 채채스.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어, 나, 나 피일임.
형 개피야, 형 개피야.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따! 저저, 저저.
천천히, 천천히.
야, 나 지금 딸피라. 야, 이쪽으로 빠질래, 그냥? 이쪽으로 빠질래?
맛있게. 나, 나, 나 이거 먹고 올게. 형, 나, 형, 나와봐. 형 개피야, 형 개피야.
조심해.
오케이.
어딨어?
견제만 할게. 이 층.
어,
자! 아, 네. 아, 씨발, 나 죽었어요. 미안해. 살 수 있나?
어, 다운!
아! 아니.
로아! 갓!
야, 숭배합니다, 고트!
고, 고릴라와! 고릴라와 로봇을!
당신을 무시해서 죄송합니다.
아.
대가리 박겠습니다, 얌얌님!
나 손 풀렸어! 나 손 풀렸어!
대가리 박았습니다, 얌얌님!
오케이.
아, 아, 내가 도쌤한테 초반에 너무 닦였어.
어.
너가 와.
니 총 들었다, 총 들었다.
오케이, 한 대. 잠깐만, 잠깐만. 저 잡자.
나이스. 어, 먼저 가. 어, 씨! <laughs> 나, 나가겠어요, 조심해.
죽었어?
아, 역각 당했어.
어?
아니, 이거 진짜 지렸는데? 어, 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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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린다. 나이스. 해줘. 어, 렉 뭐지? 형, 가운데 로봇 났다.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오케이. <laughs> 어, 로봇.
어! 오!
우와, <laughs> 나야, 나야. 윙, 빵. <laughs> Nice, nice, nice.
잠깐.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어? 안 돼! 뒤로 맡기게!
<laughs> 피해 먹자, 피해 먹자. 이거 우리가 피해 먹으면 이기나? 님들? 아, 저기도 먹었다. 어, 내려오는데 이걸? 이걸 내려와줘? 아, 도망간다. 형, 달리기 X 누르면은 그 발차기.
어.
발, 대시 발차기.
아, 씨발.
나 파이팅이야!
체력 걸지 마! 체력 걸지 마!
어!
노역, 노역해, 노역해! 한 대씩!
어?
그렇지!
잠깐만, 딱 꼈는데?
저거 도끼!
비서!
나이스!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우리가 훨씬 많이 때렸어, 우리가 훨씬 많이 때렸어.
아!
승점제이기 때문에 얌얌 도파 선수가 승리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명훈이 짐덩이네, 이거.
아씨.
<laughs> 야평, 시티 스타일이 아니었구나.
그거 개사기인 건 알지?
바다 사람이었구나,
아.
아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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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바다 사람. 어?
아니, 상당하더라고.
그럼.
이 대 이를 제껴버리는 거 보고 놀랐잖아.
아, 아까 침착하게 그 고릴라 피해주면서 바로 이 대일 그냥 클러치각 봐버리기.
음.
이거거든.
도쌤, 방 보여요?
중간,
어, 아, 들어가야 되는구나.
어, 가자, 가자.
네, 방 안 보이죠, 근데. 자, 가보자, 도쌤.
이건 무슨 액세서리야, 근데? 어, 뭔가 화려하네.
어?
맞딜 되겠어?
너무 아픈데?
아, 이거 막아야 되는구나.
어, 벌써 그렇게 도망을?
이거 왜 안 올라가죠?
나도!
어? 아, 이거 못 올라가는 맵이야?
우! Kiting!
잠깐만.
mana가 슬슬! 아!
오케이, 오케이. 마나 다 뺐다. 마나 다 빼면 돼.
아!
아니, 너무 많이 나는데?
<laughs>
너무 느려!
나나나나나나나!
아니!
아!
아니, 씨. 와, 이거 <laughs> 좆됐다. 아니, 이거 너무 느린데?
<laughs> 도쌤, 그걸로 되겠어? 어? 되겠냐고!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나 안 가. 내가 이겼죠? 점수? 한 대 맞았죠? 와야 되죠? 무빙? 좀 더 가까이 오면 쏠게. 슈슈용?
오케이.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쏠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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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일단 붙었어.
아파! 어, 잠깐만, 너무 아픈데, 도쌤? 어?
이거 원래 점텔도 있지 않나?
어.
오케이, 오케이. 막으면 되는구나.
어. 어, 어, 도망가, 도망가. 아싸.
아니, 막았는데? 아, 일단 길을 다 깎긴 했는데.
자, 자, 일단 기 다 뺐어. 기 다 뺐어. 어?
아, 이럴 수가.
와.
아, 저 각치기가 미쳤는데?
와.
각치기 기본 체급이.
일단 붙어.
자, 일단 붙어? 그렇다면 내가 붙을게, 도쌤.
어.
어, 이것도, 이것도 대체할 수 있을까, 도쌤?
야, 잠깐만, 이거는.
어? 어? 이것도 대체할 수 있을까?
아니, 이거 어떻게 해, 이거를.
<laughs> 어, 그렇게 막으면은 맞을 텐데?
아니, 막아지지도 않아.
안 쓰지, 지존상길. 어?
아니, <laughs>
마음이 급해지지, 지존상길.
이걸 어떻게 해.
<laughs> 지존상길, 글로 올라가면은 도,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어. 어? 어!
아, 이걸 어떻게 이겨.
지존상길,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다고.
이렇게 상계씨의 머리가 한 시간 동안 밀리게 됐습니다. 네.
재입대하러 가! 어.
원형
와, 이게 아니, 아니, 머리가, 씨.
지금 전 서버에 소문이 난 겁니다. 이렇게 밀렸다고.
아, 근데 그 각치기 예술이었어, 도쌤.
이걸.
너무 세던데, 체급이?
아, 이거 제대, 제대로 담겼네, 그냥.
좌 고환상실과 명예훈장? 누가 이길까?
아,
명예훈장님의 승리로 얌얌씨의 머리가 밀리게 됐습니다.
팔 인 격투 경기장이라고?
최대한 열심히
어?
격경?
아니, 격경은
격경? 아래팀 너무 죽음의 조 아니야, 이거?
상품 설명드리겠습니다. 상품은 닌텐도 스위치 투고요.
오?
닌텐도 스위치 투?
어?
야, 잠깐만.
이게 메인인데?
그리고
어, 너무 큰데?
오 등입니다. 총 스코어 기준 오 등이에요.
어?
아, 일 등이 아니구나.
네, 그래서 뭐 네, 스코어
총 스코어 오 등?
계산한다고 계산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닌데? 아니, 근데 이 멤버에서 그냥 일 등을 노리면 오 등이 될 것 같아.
어, 마, 맞아. 닉스방이 나도 딱 그 생각했어.
<laughs> 이 멤버에서 일 등을 노리면 오 등이 될 것 같아, 지금.
그냥 신경 안 쓰고 싸우다 보면은.
어. 나는 진짜 시티네, 나도. 뭐하지?
난 그냥, 난 그냥 무조건 일 등 노릴 거임.
어, 자, 일단 상품 설명 오 등 총 스코어 기준 오 등인 게 닌텐도 스위치였지만 이번 라운드 바뀌었습니다.
나도 근데 일 등 노릴 거야.
이번 라운드는 삼 등이에요.
삼 등?
삼 등? 삼 등?
오케이. 열심히 해야 되네.
번지를 안 당해야 되는데 천사의 골이 마렵네 그냥. 도쌤 미안해. 재입대 시켜버려서.
아니, 군대가 나름 그립긴 했어.
<laughs> 어, 트벌과 권총이라 진짜 최악의 조합이구나.
오.
진지하구나.
조심하쇼.
가보자. 나 만나지 마쇼.
나 마주치면 죽는 거야.
하호호.
지나갑니다.
아니
진짜 진짜.
오,
와, 난리 났어.
이거 어, 잠깐만 난리 났어.
아, 하필 오줌을 만나서.
어, 잠깐만, 일단 피 관리.
일단 살아야 돼.
어, 일단 피가 너무 많이 달았어.
아, 뭐야, 가짜잖아.
일인가? 제발.
아니, 누가 이런 가짜를.
조졌다.
어? 아, 이럴 수가. 아, 여기에서 이 대기를.
오, 야, 진짜 물약, 진짜 물약. 잠깐만.
어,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진캐님 일 등 하실라고? 일 등 하실라고?
와!
아! 더블 케이오를.
어!
해야 되는구나.
아, 바꾸십삼 너무 파멸적으로 망했는데?
어, 이건 뭐야? 도망.
송이다 송이.
어, 어, 진짜다. 잠깐만.
그런 식으로 할 거야?
일로 와,
한따까리 해볼까?
진짜다, 진짜다.
아나까리 해볼까나?
오, 아우, 진짜.
도망가야겠는걸. 어?
어? 이거 조절 실패인데? 어, 잠시만. 애매한데?
일 등 해야겠는데?
아, 저기 찌리리.
오.
오. 어. 어.
이러면 한 이 등쯤 해야겠는데? 그러니까. 어.
아, 없어.
아, 뭐 mana가 없어.
가버려?
아!
명훈이 한 대, 명훈이 한 대.
오.
좋아요.
아!
오.
좋아요.
이 등, 이 등 not bad. 잠깐만.
아.
바꾸십삼 사 등?
이렇게만 가면 돼.
할 수 있다, 바꾸십삼. 좀 많이 패면 될 것 같은데?
오! 야!
어, 까비. 형, 내가 진짜 쌀송이라고.
아, 씨, 오!
어, 나 좀 놔줘, 좀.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아, 그만 좀, 좀.
한 명 다운!
아, 씨.
어?
뭐야, 진캐 언제 죽었어?
나? 나 호무새님한테 개 털렸어, 그냥.
아!
<laughs> 내가 아세 박살났어, 그냥.
으!
화염방사기.
으! 지져!
그런
다 지져!
오.
안 돼, 니마.
안 된다 이거.
피방님 같은데 느낌이?
피방님 될 것 같은데 이거.
나는 일 등 할 거야!
오!
피방님인데 이거?
일로 와.
기본기로 설마?
어?
야, 이러면 어떻게 되냐? 아,
박구십삼 일 등?
와!
어?
아, 뭐야?
이거지.
아니, 어떻게 먹?
아, 이 등 해버렸구나.
아, 젠장.
너무 잘해버렸나? 떨어졌어야 됐나? 아니야, 그래도 스위치가 뭐가 문제야. 일단 이겨야지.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구만.
명훈 명훈 방 come on.
자, 원형 경기장 부금 붙는 거 중요하지, 원형 또.
음.
여기는 또 번지하기 또 맞돌이긴 한데.
아,
네, 일단 삼십 개씩 거시는 건가 혹시 본인 상품?
네, 이거는 삼십 개씩.
명훈 얌얌씨는 지면은 영 개고요. 피박 도파님은 이기시면 구십 개입니다.
<laughs> 어 잠깐만, 그거 들으니까 갑자기 군인 하고 싶어지네?
어,
오케이, 나 랜덤 할게. 자, 가볼까?
Go go.
화이팅 화이팅!
Go go! 자, 과연 누가 팀일까? 아, 좌고한 상실이라니!
아, 반갑습니다.
좋아 좋아.
좌고한 상실 제발 이겨줘!
잠깐만, 무서운데?
제발! 지금 패야 돼, 좌고한 상실! 그렇지, 어? 좌고한 상실! 더 몰아넣어, 더! 지금 쫄면 안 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delay가 있어.
무서워 무서워.
어, 좌고한 상실 지금 먹어야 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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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어, 어, 이거 한 번 더 해야 됐네.
어?
할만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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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야. 아, 좌고한 상실!
이거야, 이거. 이거 하려고 이 액세서리 했거든.
어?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저 뭐야?
뭐야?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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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안돼, 안돼, 안돼.
편하게 했습니다. 어, 아, 아.
와, 근데 데미지 세다.
까비. 까비. 날아가기.
좀 아픈데.
어퍼컷.
초인 너무 느려요.
아, 이거요. 아.
안 돼!
가시고.
어? 아, 툭 뿌려, 초인!
아,
아! 아!
아니, 초인이 초인이 그냥 해보니까 존나 구려.
아니, 너무 구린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나이스!
어?
보여줘! 야평! 번지시켜! 지금이야! 지금이 타이밍이야!
이거 풀려. 이거 풀려.
다시 마셔!
풀렸나?
어?
어!
형! 지금! 제발.
어, 안 넘어진다, 안 넘어진다.
형, 그냥 좁혀버려!
방,
딜! 딜!
어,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도선생님 할 수 있어요!
어, 어,
제발! 풀렸어!
형! 풀렸어!
형!
다시 아무것도 없어, 저서.
안 돼!
미안해 야평.
아니, 아니 근데 이거
내가 군인을 했었어야 됐나봐.
달다 달아 육십 장 됐다. <laughs>
이선승?
어!
야미.
받고 십삼! 아, 까비.
아니 얌얌 형 근데 없잖아. 형 이제 마이너스 통장이야. 형 괜찮아?
이선, 이선승, 이선승?
뭘 이선승이야. 이거 이거 가질 건 가져야지.
어, 이선승 좋은데? 삼 판 이선이 낫지 않을까 그래도?
아니,
삼 판 이 선에도 안 질 것 같긴 해요.
같은 팀으로 관계.
같은 팀이면.
그러니까 같은.
일 팀으로 와. 삼 판 이선에 선처를 해주신대.
오케이.
요번엔 이겨야 돼 우리.
나, 나 박스 바꿀게.
화이팅! 야평!
파이팅! 나이스!
어?
와 뭐야 개사기 좋다. <laughs> 어 어?
그렇지!
오!
아 도파님이야.
아, 어?
와 선반 봐라?
선반을 써버린다고라?
와 선반 봐라?
어?
그렇지!
어?
어어.
야평 괜찮아, 천천히 해. 한 번의 기회 남아있어.
괜찮아 도파님.
자, 거리를 못 벌리겠는데 이 맵에선?
어 나이스.
어, 이거 아니다.
실수했다 실수했다 실수했다.
어, 그건 아니야 야평.
좋다. 자 말랑살이야 따돌. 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거?
야평!
<laughs> 원거리 공격. 어쩔 거야.
안 피해지죠?
<laughs>
아, 이거는 너무 얌시 아닌가요?
아니, 이 따라와?
얌시가 어디 있나 승부의 세계에.
얌시가 어디 있나.
아, 나 이런 학수 처음 보는데 뭘.
어!
어, 뭐야? 어, 이거 모르는데?
어어어. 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음.
다음 여기
제발!
따따다다다다따 핫 띵띵띵띵 땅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지?
<laughs>
띠용
아니, 잠깐만!
번지 가나요?
띵땅땅땅땅땅.
야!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지?
저거 뭐야?
이게 진짜 근본 악세야. 쇼크토파.
저게 근본이라고?
저쪽 팀은 너무 순수하다.
미쳤 않나? 도파 이 대일 닦고 올게요.
예, 예, 올킬 해주세요. 그냥 깔끔하게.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어어
어.
그 필살기.
어어어어어 후딜 어 후딜. <laughs> 에라이. 오?
오, 아니 피닉스박
아니 종호 형. 아 까비.
근데 한 대만 제대로 맞아도 번지거든요?
그렇죠. 여유롭다는 거 여유롭다는 거 여유롭다는.
어, 뭐, 뭐야, 용발이 저런 게 있었어?
새로 생김 새로 생김.
안 돼!
찍는 거, 찍는 거.
아, 아.
어!
오!
<laughs> 아, 못 썼어 못 썼어.
야, 건실하게 좁혀!
아 잠깐만.
건실하게 팬 중!
저 건실하게!
아니 뭐야?
아하하하!
미안하다.
존나 존나!
아 미안 미안 미안.
건실하게, 건실하게!
어?
나 기본기에 약해가지고.
박치기, 박치기 좋다! 박치기 좋다!
아니 잠깐만, 이거 용발 기본.
와, 좋아, 좋아!
아니 어 잠깐만.
와! 점프!
꺼져버려, 이 새끼야!
나이스! 와! 지렸다!
후!
시계 지렸다!
집중하죠 집중하죠.
야평! 야평!
예, 집중, 집중하죠.
파이팅! 할 수 있어, 야평!
네 집중하죠.
아, 아, 아.
Nice nice. <laughs> Nice.
어?
아니.
아니, 저런 얌생이를?
야평!
나이스.
기본, 기본기로
야평! 씨발 그거 아니라고!
잠깐만. 어.
저 공짜야 공짜.
오케이 오케이.
공짜.
거의 다 잡았어.
어 오케이 오케이 공짜.
야이!
공짜 다운.
아니 용발 이 기본 공격 이게 못 막겠어 이거를.
저거 기본기 너무 좋아요. 격가야 심지어.
거리 확보.
나이스 나이스.
아.
상대방을 안달나게.
좋아 좋아. Nice nice.
아, 이제 이타 확정이야?
최대한 깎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오케이 난 여기까지.
아직 안 죽었어. 나이스.
파이팅!
어, 어, 어.
어? 어? 아니 피닉스박 기본기 뭐냐고.
어?
나이스.
아! 씨! 아! 아! 타격상? 어? 어? 받고 싶다? 아! 씨! 야, 안 돼! 이럴 수가!
네, 고생하셨습니다. 비박씨 삼십 장 아웃, 냠냠씨 연계.
아, 근데 이거 뭔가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마지막 번지만 아니었으면.